I can feel my body cold against the concrete, but I can't seem to get enough. My mind is fixed on what it wants. I just let you beat me, look can be deceiving. Let you get the best of me.
여, 여기가 어디더라? 로...
In bed with my worst enemy.
항상 뭔가 차분한 느낌의 일본이죠. 언제나 좀 조용하고 차분한 그런 이미지예요. 뭐 자동차 경적 소리도 없고 굉장히 목소리가 크게 떠드는 사람도 없고, 일단은 공기가 너무 좋아서 산책하기 너무 좋네요. 그 제가 일본 오기 바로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유독 미세먼지가 평소보다 심해서 굉장히 뿌였거든요. 근데 일본 오자마자 정말 그 렌즈를 닦아놓은 것처럼 굉장히 맑고 깨끗해요. 그래서 사진도 예쁘게 잘 나오고 영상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딱
롯데타워가 더 예쁘다고요?
훨씬
응. 훨씬 예뻐요.
일본에 우리나라 사람 보면
왜 자꾸 일...
롯데타워 안 가봤어.
비교가
완전 가봐.
너무 예뻐요?
그 백, 그 꼭대기층이랑.
동경까지 와서 잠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그리고 여기 바닥이 유리로 돼 있어서 되게 예뻐요.
어.
우리 꼭 그러잖아. 제주도 가가지고 아 우리가 어디 갔었는데.
아,
어제도 잠실역 나왔잖아, 우리 거기서.
아, 맞다. 잠실역.
<laughs>
맞아, 맞아.
아니 나는 안 찍어도 나 지금 여기 찍고 있어. 어. 자, 시세이도 뷰티 콩그레스 행사장 지금 왔고요. 이게 굉장히 시세이도에서 제일 큰 행사입니다. 이제 뭐 우리나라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아시아 지역에 이제 다른 나라 사람들도 굉장히 헤어 디자이너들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역시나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그냥 기가 쭉쭉 빨리는 느낌이에요.
And I'm proud to, um, to, to host the seventh edition, which has become over the years. Join me in applauding for eight countries' fierce competitors who have.
그러니까 영상을 진짜 잘 만들어. 사진도 잘 찍고.
응, 사진이랑 영상.
일본.
어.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 이런 것도 멋있지 않아?
그냥 머리 자르는 영상인데 되게 좀 감성적이야. 예술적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그 강원도 가서 찍은 것도
순, 그나마 제니가 영상이 퀄리티가 제일 높아요.
어, 어. 바닥.
그래서 영상팀 데리고
너무 잘 찍었어.
어.
가가지고 그거 뷰티 그 그 너무 예쁘 디렉터 어 디렉터 데리고 가가지고 가서 봤지.
음. 트렌드. 그래. 정말 영상은 제니가 제일 나았어.
헤어에 중점을 두는데 마지막 인형이 그 암전돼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불이 켜지면서 그 일본 전통의 인형이 딱 서 있, 딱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 있는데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나와가지고 이제 입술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어서 어, 뭘 하려고 그러는 거지? 하고 이렇게 보다가 라이브로 그 피아니스트랑 첼로리스트가 그 음악을 라이브로 하, 노래를 연, 그 음악을 연주하면서.
창조 선생님 완전 인상하고. 네. 음, 시간이 제일 있어. 아, 그것도 너무 예뻐.
음. 까만 염소.
있는 것 같아요.
이십 년을 했는데 아직도 재밌어요?
좀 중간에 재미없다가 <laughs> 지금 다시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만나서 이렇게 다시 저 이런 쇼도 보고 뭐 공부를 하고 이러, 이러니까 다시 재밌어졌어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게.
<laughs> 질문도 많이 할 것 같아, 그러면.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wrong. Oh no, open up my soul, but babe, how could I know you're cold? Shame on you.
알만하신 분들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laughs> 비를 맞으면서 <laughs> 아유.
So blinded, you got me all lost. Listen to my heart.
근데 여기에 더
Survived it. Now you're all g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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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riend.
일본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와 좀 이제 뷰티 쪽에서 이제 이 전까지는 우리가 많이 쫓아가는 추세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슷하게 K 그 뷰, 아시아 쪽 뷰티에서는 좀 경쟁을 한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살롱 워크나 그런 기술적인 면에서는 이제 사실 저는 큰 차이는 없다고 보고요. 이제 전반적인 그런 뷰티 산업이나 그 기반은 아직은, 아직은 우리가 조금은 뒤처지고 따라가는 입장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런 쇼나 그 뭐 헤어 쪽만 놓고 본다면 이런 헤어쇼나 그런 전반적인 컨텐츠들, 뭐 교육이라든지 아카데미라든지 이렇게 점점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살롱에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차이가 조금 벌어져요. 그래서 어쨌든 쇼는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좋았고 사실 좀 이번에는 좀 감동을 받았어요. 정말 진심으로 박수를 쳤어요.
You celebrate me like no other man. My femininity takes off like a champagne bottle. The sun has been outshined. The planet's totally alive.